반갑습니다. 인공지능 융합교육 수업 사례를 발표하게 된 교사 양혜민입니다.
안녕하세요. 교사 백주영입니다.
저희는 붉은 점 모시나비 구출 프로젝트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백주영 선생님, 이 동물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늑대, 거북, 호랑이, 곰, 대표적인 멸종위기 동물을 제시해 주셨네요.
네, 맞습니다. 저희 프로젝트의 주인공인 붉은 점 모시나비도 멸종위기 동물이지요. 기후위기 때문에 우리 인간뿐만 아니라 여러 생물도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건강하고 지속 가능한 생태계를 위해 생물 다양성은 유지되어야 합니다.
멸종위기 동물 문제는 현재 세대인 교사와 미래 세대인 학생이 함께 고민해서 해결해야 할 중요한 실생활 문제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그래서 저희가 붉은 점 모시나비 구출 프로젝트를 설계했었죠. 학생들이 멸종위기 동물 문제에 관심을 가지고 지금 당장 스스로 해결해야 할 나의 문제라고 생각하여 자기 주도적으로 문제 해결 방법을 고민해보는 경험을 주고 싶었습니다.
인공지능 시대의 구성원으로서 인공지능 기술이 적용된 도구를 활용하여 멸종위기 동물 문제를 탐색하고 해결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붉은 점 모시나비 구출 프로젝트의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프로젝트는 총 삼 단계로 구성하였습니다. 먼저 일 차시는 프로젝트의 문제 이해 단계입니다. 인공지능 챗봇을 활용하여 멸종위기 동물 문제를 탐색하고 워드 클라우드로 시각화하여 문제의 핵심 키워드를 파악할 수 있도록 설계하였습니다. 이, 삼 차시는 프로젝트와 인공지능 관련 지식을 탐구하는 단계입니다. 현실 세계의 아날로그 데이터를 인공지능이 인식하려면 디지털 데이터인 일과 영으로 바꾸어주는 과정이 필요하다는 것을 마이크로비트 코딩 활동을 통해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디지털 데이터인 이진수를 이미지로 변환시키고 다시 이 이미지를 이진수로 변환시키는 체험을 통하여 아날로그 데이터와 디지털 데이터의 특징을 쉽고 재미있게 이해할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본 프로젝트 문제를 해결하는 도구인 인공지능의 기초 원리를 탐구할 수 있도록 설계한 단계입니다. 마지막으로 사 차시는 프로젝트 문제를 해결하는 단계입니다. 붉은 점 모시나비를 지켜줄 수 있는 생태계 환경과 관련한 이미지 데이터를 수집하고 인공지능 이미지 인식 모델을 학습시킨 후 붉은 점 모시나비를 지켜주는 방법에 대한 엔트리 프로그램을 설계하였습니다. 이렇게 인공지능 기술을 기반으로 멸종위기 동물 문제를 해결하는 경험을 통하여 인공지능 기반 문제 해결력을 신장할 수 있도록 의도하였습니다. 교육부는 인공지능 기반 단계별, 체계적, 미래형 교육과정을 운영하기 위하여 초등학교에서는 놀이, 체험 중심의 인공지능 이해와 활용 교육을 하도록 강조하였습니다. 그러나 초등 인공지능 교육 현장을 살펴보면 인공지능 도구 활용 위주의 놀이, 체험에만 국한된 경향이 있어 인공지능 이해에 대한 교육이 필요합니다. 이에 체험에 치중한 인공지능 교육에서 인공지능 literacy를 이해하는 교육으로 확장하기 위하여 교육부에서 제시한 인공지능 교육 내용 영역의 세부 내용을 분석해서 본 프로젝트에 적용하였습니다. 이공일오 개정교육과정에는 인공지능 관련 성취 기준이 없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부터 적용될 이공이이 개정교육과정의 실과과 성취 기준을 분석하여 교육 내용을 선정하였습니다. 이공이이 개정 실과과 교육과정에서는 디지털 사회와 인공지능 영역이 신설되어 인공지능 교육의 기반을 마련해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일 차시는 붉은 점 모시나비 구출 프로젝트의 첫 번째 차시로서 멸종위기 동물 문제를 학생 스스로 파악할 수 있도록 챗지피티를 활용하였습니다. 챗지피티로 수집한 많은 양의 문자 데이터는 핵심 내용을 시각화하기 위하여 워드 클라우드 생성기를 활용하였습니다. 일 차시 활동의 핵심은 본 프로젝트의 문제 외에 다른 문제를 해결할 때도 학생 스스로 문제의 핵심을 파악할 수 있도록 방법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일 차시 동기유발에서는 챗지피티와 자유롭게 대화를 나누며 친해집니다. 초등학교 영어 교육과정에 나오는 문장을 활용하여 챗지피티와 간단한 대화를 나눌 수 있도록 합니다. 더 다양한 내용의 대화를 나누고 싶은 경우 인공지능 번역기를 함께 활용할 수 있습니다. 챗지피티와 대화를 나누어 본 소감을 발표할 때는 인공지능 기술의 발전이 사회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과 부정적인 영향을 균형 있게 바라볼 수 있도록 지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사일 이후 챗지피티의 이용 약관이 업데이트되어 현재 초등학생은 보호자의 동의 여부와 관계없이 학생 참여형으로는 활용할 수 없습니다. 이후 본 활동을 초등학교에서 적용하는 경우 어린이를 위한 인공지능 챗봇으로 대체하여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활동 일에서는 프로젝트의 주인공인 붉은 점 모시나비를 자세히 관찰합니다. 학생들에게 붉은 점 모시나비 한 종이 멸종되더라도 다른 나비의 종류가 많은데 왜 이것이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하는지를 물으면 그 까닭을 잘 설명하지 못합니다. 이때 챗지피티를 활용하여 그 까닭을 파악하는 활동을 합니다. 챗지피티를 활용한 조사 활동의 난이도를 조절하기 위하여 학생 수준에 따라 개별 활동, 짝 활동, 모둠 활동을 선택하도록 하며 챗지피티에 입력하는 프롬프트의 내용을 서로 공유하여 멸종위기 동물 문제에 대한 데이터를 수집하도록 합니다. 활동 이에서는 챗지피티로 수집한 문자 데이터를 워드 클라우드 생성기를 활용하여 시각화합니다. 워드 클라우드는 빅데이터 시각화 기술 중 하나로 단어마다 가중치를 부여하고 중요도를 표현하는 기법입니다. 많은 데이터 중에서 특정한 키워드가 얼마나 더 중요한지 직관적이고 임팩트 있게 보여주고 싶을 때 활용합니다. 학생들의 워드 클라우드 생성 결과를 확인하면 멸종위기 동물 문제는 생태계 균형, 생물 다양성, 기후 위기와 관련이 깊은 문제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 차시 정리 단계에서는 학생들이 알게 된 것을 차터픽스 앱을 활용하여 공유합니다. 차터픽스 앱을 활용하여 발표 자료를 만들면 발표에 잘 참여하지 않는 학생들의 참여를 높일 수 있습니다. 차터픽스 앱의 발표 내용 녹음 제한 시간은 삼십 초입니다. 삼십 초 이내로 발표 내용을 요약하여 정리하는 과정에서 문제의 핵심을 파악할 수 있도록 합니다. 붉은 점 모시나비 구출 프로젝트의 두 번째 차시는 봉화가 깜빡깜빡, 나비 날개가 영일영일 이라는 제목으로 호기심을 유발하였습니다. 인공지능은 붉은 점 모시나비의 이미지를 어떻게 인식하는지 알아보는 차시입니다. 나비 날개가 움직이는 모습을 관찰해 본 적 있으시지요? 실제 나비 날개는 완전히 접혔다가 점점 펴지면서 완전히 펼쳐지는 연속성 있는 움직임을 보입니다. 이 연속된 움직임이 나타내는 아날로그 데이터를 영과 일이라는 분절된 디지털 데이터로 바꾸어주는 인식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 차 시 활동의 핵심은 아날로그 데이터와 디지털 데이터의 차이점을 알고 컴퓨터의 이진법을 놀이와 체험으로 쉽고 재미있게 이해하는 것입니다. 이 차 시에는 봉수의 신호체계로 동기유발을 하였습니다. 봉화의 불이 켜지고 꺼지는 것만으로도 정확하고 신속하게 정보를 전달할 수 있죠. 예를 들어 불이 켜진 것을 일, 불이 꺼진 것을 영이라고 한다면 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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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으로 표시하여 평화로운 상태라는 정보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적이 나타났을 때는 어떻게 표시할 수 있을까요? 네, 일, 일, 영, 영, 영으로 표시할 수 있겠지요. 이렇게 일과 영으로 컴퓨터가 인식할 수 있는 디지털 데이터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생활 속에는 일과 영으로 나타내기 어려운 데이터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나비 날개의 움직임은 일과 영으로 나타내기 어려운 연속적인 데이터로 나타납니다. 이러한 아날로그 데이터를 일과 영으로 표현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저희 수업에서는 학생들이 토의를 거쳐 두 날개 사이의 각도가 삼십 도 미만일 때는 영, 삼십 도 이상일 때는 일로 표현하기로 하였습니다. 동기 유발 활동을 통하여 아날로그 데이터와 디지털 데이터의 차이점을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도록 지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활동 일에서는 마이크로비트 MakeCode 에디터를 자유롭게 탐색하며 친해집니다. MakeCode에서는 마이크로비트 교구가 없더라도 프로그래밍의 실행 결과를 화면으로 확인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활동의 난이도를 조절하기 위하여 학생 수준에 따라 개별 활동, 짝활동, 모둠 활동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활동 이에서는 나비 날개의 움직임을 마이크로비트로 표현합니다. 먼저 A 버튼을 누르면 날개를 활짝 편 나비, B 버튼을 누르면 날개를 완전히 접은 나비의 모습을 엘이디로 출력하는 코딩을 합니다. 그리고 수 출력, 아이콘 출력, 문자열 출력, 음정 출력 등 다양한 블록을 탐색하며 창의적인 디지털 나비를 만들 수 있도록 허용적인 분위기를 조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엘이디의 픽셀 한 칸을 클릭할 때마다 켰다, 껐다를 반복하며 컴퓨터의 이진법을 쉽고 재미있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활동의 편의성을 고려하고 마이크로비트가 없는 학급으로 일반화하기 위하여 에디터만 활용하였으나 학급에 마이크로비트가 준비되어 있다면 활동을 더 풍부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 차시 정리 단계에서는 내가 만든 마이크로비트 디지털 나비를 발표합니다. 친구의 발표를 들으며 긍정적인 점, 보충하고 싶은 점, 흥미로운 점으로 나누어 동료 평가를 하고 나의 작품을 발전시킬 수 있는 아이디어를 찾아낼 수 있습니다.
붉은 점 모시나비 구출 프로젝트의 세 번째 차시는 아날로그 나비야, 디지털 나비야 라는 수업으로 이 차시에서 배운 아날로그 데이터와 디지털 데이터의 개념을 실제 데이터에 적용해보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우선 동기 유발을 위해 화면과 같이 이진수를 학생들에게 보여주고 이 숫자가 원래 무엇이었을지 퀴즈를 냅니다. 학생들과 답을 확인하기 위해 교사는 이 숫자들을 복사하고 변환기에 붙여넣기 합니다. 변환 과정은 두 단계로 나뉘는데 숫자에서 문자로, 그리고 문자에서 이미지로 바뀝니다. 우선 학생들은 화면의 숫자가 문자로 변환되는 과정을 직접 보게 됩니다. 이어서 교사는 이 문자를 다시 또 한 번 복사하여 붙여넣기 한 후 변환하여 학생들에게 나비 이미지를 자신의 눈으로 직접 확인하도록 합니다. 학생들은 이를 통해 숫자와 나비 이미지 사이의 연결을 인식하며 수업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러한 인식은 디지털 데이터 개념을 이해하는 기반이 되어줍니다. 활동 일은 붉은 점 모시나비를 학습지에 학생들이 직접 그리는 활동입니다. 이 활동을 통해 학생들은 평소에 익숙하여 인지하지 못했던 아날로그 데이터의 특징, 즉 연속적인 자료라는 특징을 실제적 경험을 통해 인지하게 됩니다. 활동 일에 이어 활동 이, 피스켈이라는 프로그램의 픽셀로 나비를 그려봄으로써 학생들은 아날로그 데이터의 특징과 디지털 데이터의 특징을 명확히 구분할 수 있습니다. 아날로그 데이터는 연속적이고 디지털 데이터는 불연속적이라는 특징이 실제로 적용되는 수업 활동입니다.
이산적인 값을 갖는다는 것은 데이터를 전달, 복사, 변형하기 쉽고 빠르고 정확하다는 의미를 갖습니다. 이를 하-, 확인하기 위해 학생들은 동기 유발에서 선생님이 보여준 활동을 본인들이 만든 피스켈 이미지를 활용하여 직접 해봅니다. 변환기에 본인의 피스켈 이미지를 넣어 화면과 같이 변환해보면 이미지 데이터에서 문자로 변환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문자를 복사해서 다시 변환기에 붙여넣기 하여 변환하면 결국 이미지 데이터가 화면과 같이 숫자로 변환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반대의 경우도 가능한데 학생들이 직접 만든 숫자를 복사하여 문자로 변환하고 문자로 변환한 것을 복사하여 변환기에 붙여넣기 하고 변환하면 원래 가지고 있던 피스켈 이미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직접적인 체험을 통해 학생들은 디지털 데이터는 서로 쉽게 호환될 수 있다는 이점을 인지할 수 있습니다. 삼 차시 수업을 정리하며 학생들 자신의 언어로 아날로그 데이터와 디지털 데이터의 차이점을 학습지에 적어봅니다. 이를 통해 학생 스스로 아날로그 데이터, 디지털 데이터 개념을 이해하고 인공지능 학습의 기초를 마련할 수 있습니다. 사 차시 수업에서는 학습 데이터를 활용하여 인공지능 학습 모델을 만들고 활용하는 활동을 진행합니다. 학생들은 이미지 데이터를 기반으로 분류 알고리즘을 선택하여 모델을 학습시킵니다. 그리고 학습이 완료된 인공지능 모델을 활용하여 분류 프로그램을 만듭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은 인공지능 학습 모델의 학습과 활용에 대한 실제 경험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우선 수업에 도입할 때 학생들과 함께 프로젝트 주제인 붉은 점 모시나비와 관련된 브레인스토밍을 합니다. 붉은 점 모시나비에게 필요한 것과 붉은 점 모시나비에게 필요하지 않은 것을 생각해보고 패들렛에 사진을 남깁니다. 패들렛에 사진을 남길 때는 화면을 더블 클릭하고 관련 아이디어를 이미지 검색하여 게시판에 남길 수 있습니다. 이 브레인스토밍 활동으로 패들렛에 남긴 사진 자료는 인공지능 학습 모델을 학습시킬 때 사용할 것입니다. 학생들은 브레인스토밍 활동 결과 사진들의 관련성을 남길 수 있는데 게시물 우측 상단 더보기 버튼 점 세 개를 클릭하고 게시물의 연결을 선택한 후 라벨을 남겨주면 됩니다.
그리고 게시된 사진을 개별 컴퓨터에 저장하도록 게시물을 클릭하면 열리는 새 창에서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첨부 파일 다운로드를 하면 됩니다. 사실 인공지능 학습 모델의 이미지 데이터를 사용할 때 배경이 있으면 학습이 잘 되지 않는데요. 이에 대비하기 위해 Segment Anything이라는 인공지능 사이트를 활용하면 배경을 제외하고 필요한 객체만 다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방법은 이미지 파일을 열고 Add Mask가 선택된 상태에서 필요한 부분만 클릭해 Cut Out Object를 한 후 필요한 이미지에서 마우스 우클릭을 하고 저장하면 됩니다. 활동 일에서는 인공지능 이미지 학습 모델을 이해하기 위해 엔트리 프로그램을 소개합니다. 인공지능 학습 모델의 기본 구조는 데이터 입력, 학습, 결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 모델은 많은 데이터를 통해 학습하고 학습한 내용을 바탕으로 결과를 도출하는 것인데, 이때 입력되는 데이터는 디지털 데이터로 디지털 숫자로 표현되며 이 숫자들을 인공지능 모델이 처리해서 결과를 내놓게 됩니다. 학생들은 엔트리 프로그램을 통해 이러한 처리 과정을 직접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인공지능 구조를 이해함으로써 학생들은 인공지능 모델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이해할 수 있습니다. 활동 이는 학생들이 배운 이론을 기반으로 직접 실습해보는 활동입니다. 이 활동에서는 동기 유발 시에 저장한 이미지 데이터를 각 클래스에 업로드합니다. 각 클래스에는 다섯 개 이상의 입력 데이터가 필요하며 다섯 개 이상의 데이터가 있어야 인공지능 학습 모델에 의미 있는 학습이 가능합니다. 이 과정이 완료되면 인공지능 모델은 학습이 완료된 상태가 되며 새로운 이미지 데이터를 입력했을 때 알맞은 분류명을 출력해 줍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은 직접 인공지능 모델을 학습시키고 그 결과를 확인하며 모델의 동작 방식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활동 삼은 학습이 완료된 인공지능 모델을 프로그램에 넣는 코딩을 하는 활동입니다. 활동 삼에서 개발된 프로그램은 사진을 인식하여 나비인 경우 나비를 환영하는 메시지를 출력하고 나비 외에 다른 사진을 인식하면 그 사진에 맞는 메시지를 출력합니다. 활동 삼에서 개발한 프로그램에 인공지능 모델이 탑재되는 것처럼 현재 전자기기들의 인공지능 모델이 탑재되고 있습니다.
활동 삼을 통해 학생들은 인공지능 기능이 있는 기기들의 원리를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활동 삼은 학생들에게 실제 문제 해결에 인공지능을 적용하는 경험을 제공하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사 차시로 구성된 이번 프로젝트의 내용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학생들은 멸종위기 동물에 대한 데이터 수집을 위해 인공지능 챗봇을 활용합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은 필요가 있을 때 인공지능을 활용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또한 학생들은 인공지능 학습 모델에 입력되는 데이터가 디지털 데이터인 것을 알게 되며 인공지능 학습 모델은 디지털 데이터로 활용한다는 원리를 이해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이해를 바탕으로 인공지능 모델을 실생활의 문제 해결에 활용하는 능력을 키우게 됩니다. 따라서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학생들은 인공지능과 데이터 분석에 대한 이해를 넓히고 실제 문제 해결에 대한 해결 능력을 갖추게 될 것입니다. 또한 멸종위기 동물 문제에 대한 인식과 관심을 높이며 환경보호 및 생태계의 중요성에 대해 배울 수 있을 것입니다. 선생님, 선생님께서 생각하고 계신 이번 프로젝트를 학교 현장에 적용할 방안이 있으신가요?
학교 현장 매우 바쁘시죠? 기초 소양교육, 각종 계기교육에 생활지도, 학생 상담까지 하다 보면 하루가 너무 짧습니다. 인공지능 교육이 필요하고 중요하다는 것을 알면서도 수업 준비 과정이 번거로우면 시도하기 쉽지 않죠. 그래서 이번 프로젝트는 컴퓨터와 인터넷만 연결되어 있다면 수업할 수 있도록 개발하였습니다. 본 프로젝트에 활용되는 변환기, 엔트리, 마이크로비트 등은 회원가입과 로그인이 간단해 학생의 접근성이 좋기 때문에 수업 준비와 수업 진행이 수월할 것입니다.
네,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수업에 활용하는 프로그램에 접근하기 쉬워야 선생님들께서 편안하게 수업을 준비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학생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았는데요. 디지털 기기를 사용하며 수업을 듣는 것은 학생에게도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생 서로서로가 서로에게 도움이 되고 의지가 될 수 있도록 짝활동 또는 모둠 활동으로 수업이 진행된다면 수업을 듣는 학생의 입장에서도 부담을 덜 느끼며 수업을 충실히 따라올 수 있을 것입니다.
선생님, 미래 인재에게 요구되는 인공지능 교육에 대한 선생님들의 관심과 열정이 뜨겁지 않나요?
네, 그렇습니다. 여러 선생님들의 관심과 노력으로 우리 인공지능 교육의 밝은 미래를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수업 사례가 선생님들께 도움이 되기를 바라며 여기서 인공지능 융합교육 수업 사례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